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미국의 반도체 공장 신설을 결정한 기업들에게 주기로 한 보조금을 사실상 백지화하겠다는 반도체법 폐지 방침을 거듭 밝히면서 국내 반도체 기업들이 현지 동향에 촉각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육 일 업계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은 사 일 현지 시간 미국 워싱턴 D.C 미 연방회의에서 열린 상하원 합동 연설에서 반도체법은 끔찍한 것이다. 없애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에 보조금 지급을 약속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내부적으로 트럼프가 내놓을 세부 계획에 촉각을 곤두세우며 상황을 예의주시하는 모습입니다. 전문가들은 반도체법 폐기보다는 보조금 삭감 가능성이 현실성이 더 높아 이를 대응할 협상 카드 마련에 집중해야 한다고 봤습니다. 황용식 세종대 경영학과 교수는 반도체법 폐지는 법적으로 어려울 것이라면서 그보다는 보조금 감액 가능성이 커 우리 정부가 반도체 보조금을 원래 취지대로 받을 수 있게끔 협상 카드를 업계와 함께 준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뉴스토마토 오세은입니다.